우리는 이 정권의 관세 협상 관련돼서 문제를 제기해왔고 그 문제 제기에 있어서 분명히 이게 문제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정권이 팔월 일일 당시 관세 십오 퍼센트 낮추고 미국에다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한다 라는 결과물이 나왔고, 그와 관련돼 이재명 뭐라 그랬습니까? 주요국과 동등하거나 우월한 조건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러 차례 절대 우리나라가 동등하거나 우월하지 않다, 더 나아가 미국에 투자하겠다는 삼천오백억 달러와 관련돼서 문제 있다고 말했고, 그 문제라는 건 현실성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은 문제 없는 것처럼 얘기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가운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재명이 문건에 사인을 하지 않은 과정 속에 결국 이재명이 사인을 안 하겠다고 말을 했고, 그와 관련돼 지금 미국 측과 이 정권이 계속해서 마찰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어떤 식으로 가고 있냐면요, 반미선동을 하고 있어요. 누구 예시를 들면서? 일본의 예시를 들면서 타이틀을 보여드립니다. 엠비씨 일본 모델 압박하나, 제이티비씨 일본은 서명했다. 그러니까 마치 일본의 모델을 가지고 미국이 부당한 요구를 했고 일본의 부당한 요구를 미국이 우리 측에 요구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타이틀을 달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엠비씨, 제이티비씨 기자 여러분들한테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양심이 있습니까? 기억하실 겁니다. 이 정권이 관세 협상을 계속 늦추는 가운데 엠비씨, 제이티비씨 어떤 식으로 보도했죠? 엠비씨 일곱 번 찾아가도 일 퍼센트 더 내게 된 일본, 이럴 수가. 제이티비씨 트럼프 일본은 응석바지 직격, 반면 한국에는 열린 입장. 마치 일본은 못했고 이 정권은 잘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말했던 게 바로 제이티비씨, 엠비씨의 당시 칠월 초 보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일본 모델 압박하나, 일본은 서명했다라고 이 정권과 일본을 동일화시키는 게 이게 얼마나 모순이 돼요. 칠월 초만 하더라도 일본이랑 이 정권을 분리시켰어. 그래서 이 정권은 잘하고 있고 일본은 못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했습니다. 근데 막상 시간이 지나니까 이 정권이랑 일본을 동일화시켜. 그래서 일본이 부당하기 때문에 이 정권도 부당하다라고 여론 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비겁하냐고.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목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언론들은 얘기하고 있어요. 일본의 무역 합의가 굴욕적이라고. 그리고 이걸 지금 우리나라도 받으라고 미국이 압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언론의 주장에 따라 일본은 왜 이 굴욕적인 합의를 했을까요? 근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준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돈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우리나라보다 외환 보유액이 많기 때문에 그 달러를 주더라도 무리가 없습니다. 심지어 미국이랑 통화스와프까지 무제한으로 체결했습니다. 즉 가능했기 때문에 그렇게 협상을 한 거라고요. 근데 이 정권 가능합니까?
우리나라가 돈을 찍어낼 수가 있나요? 달러로 줄 수 있습니까? 원화로 줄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일본은 돈을 찍어내 줄 수도 있고 달러로 줄 수 있고 엔화로도 줄 수 있습니다. 언론이 굴욕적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일본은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한 거고 이 정권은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했다라는 겁니다. 일본의 굴욕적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일본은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해서 합의에 서명을 했고 이 정권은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합의에 서명을 못하면 어디 문제 있는 겁니까? 이 정권의 문제를 삼아야지. 근데 화살을 지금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일본이 굴욕적이다. 미국이 부당하다. 이 정권에게 화살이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재명이 관세 협상을 해야 되고 이재명이 서명을 해야 되고 그 주어는 이재명이 돼야 되는데 이런 과정 속에 일본이 굴욕적인 합의를 했다고 우리한테 무슨 연관이 있어요? 미국이 우리를 압박한다고 결과가 바뀝니까? 이러니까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서 끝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언론 보도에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런던에서 십오만 명 반이민 극우 집회가 벌였다라는 거예요. 언론들이 이제는 좌파들이 말하는 프레임인 극우라는 얘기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제 무슨 전 세계적으로 극우라는 얘기를 마구잡이로 하고 있어요. 여기도 극우, 여기도 극우, 여기도 극우, 뭐 다 극우래. 그럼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십일만 명이 나와가지고 목소리 내는지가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킹덤은 하나, 이민자가 설 땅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지금 유럽은요, 난민 문제로 골머리를 썩고 있어요. 더 나아가 난민 문제로 인해서 각국마다 범죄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영국에서 반이민 확산이 이미 예전부터 돼왔었습니다. 영국 자국민들이 난민 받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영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영국 법원에서 망명자 호텔 수용 판결을 내준 겁니다. 자국민들이 야, 난민이 들어오니까 범죄율이 너무 높아진다, 받지 말아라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영국 법원에서 받는다고 얘기해 준 거라고요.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집회가 열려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두고 뭐 하는 거예요? 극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영국 내에서 이런 목소리가 갑자기 나왔을까요? 갑자기 나온 게 아닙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이런 집회가 있었어요. 제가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실제 영국에서 나온 겁니다. 날짜가 언제입니까? 지난해 칠월 이십칠일이에요. 올해가 아니라 지난해라고요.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면요, 이 사진이랑 차이점이 있는지 없는지 보십시오. 영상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겠습니다.
You are your countries. Enough. The line in the sand has been drawn. They're being replaced no longer.
방금 보여드렸던 영상이랑 지금 이 사진이랑 다른 점이 있나요? 다른 점이 없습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영국은 반이민 정책 관련돼서 목소리를 내왔고 그걸 지금 영국 정부와 영국 사법부가 들어주지 않으니까 이 집회가 점점 더 가시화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극우가 아닙니다. 자국민이 자기 나라에서 내 권리를 챙겨달라고 말하는 게 그게 왜 극우입니까? 자국민이 나를 챙겨달라고 말하는 게 그게 왜 극우야? 아니 어떻게 된 게 한국 언론은 한국에서 태극기 들면 극우, 미국의 성조기 들면 극우, 영국에서 자국 국기 들면 극우, 그냥 자국 국기만 딱 극우야 그냥. 아니 구분이 없어 어떻게 된 게. 지금 영국에서 말하는 게 뭐라고요? 반이민 정책이라고요. 더 이상 난민, 불법 이민자와 관련돼서 못 받아주겠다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너무 힘들어. 이거 지금 누구랑 똑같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과 똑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런 목소리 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찰리 커크입니다. 이번에 사망하셨죠. 그와 관련돼서 지금 반이민 메시지가 점점 더 세지고 있는 겁니다. 왜겠어요? 이와 관련돼서 목소리를 냈던 사람이 희생당했잖아요. 실제 찰리 커크가 우리나라 와서도 어떤 얘기했습니까? 한국 이민자 없어 신뢰사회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우리나라에서는 이민자 문제와 관련돼 가지고 이 정도로 대두가 되지 않고 있지만 소위 말하는 미국과 영국, 유럽, 즉 서구 사회에서는요, 이게 굉장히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이렇게까지 집회가 열어지고 있다고요. 근데 이걸 어떻게 극우라고 그냥 딱 잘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한두 군데가 아닌데 우리 언론들의 수준이 얼마나 떨어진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극우가 아닙니다. 자국민이 내 나라에서 내 목소리 내고 자국민이 내 나라에서 내 권리를 찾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극우가 됩니까? 이 과정 속에서 제가 한 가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찰리 커크가 우리나라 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찰리 커크가 우리나라에 언제 왔느냐? 지난 Build Up Korea를 찾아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Build Up Korea를 찾아와가지고 목소리 내준 거예요. 그런데 이 Build Up Korea와 관련돼가지고 지금 좌파들이 누구를 공격하고 있느냐? 신세계 정용진 회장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좌파들은 찰리 커크, Build Up Korea와 관련돼서 정용진 회장을 공격하고 있느냐? 여기에 정용진 회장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등장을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영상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열리는 제일 회 한미연합 다음 세대 컨퍼런스 Build Up Korea의 개최를 축하드리며 이곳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미국의 선교사님들이 당시 보잘것없던 나라 대한민국에 오셔서 성경을 기반한 자유라는 가치를 전해주셨고 우리나라가 그 가치들을 기반으로 건국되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오늘 Build Up Korea는 앞으로 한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여러분들에게 미국의 정치인과 인플루언서가 직접 오셔서 우리나라 정체성과 한미 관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고 우리 아버지가 누구이고 우리 국가가 어떤 국가인지 이러한 정체성을 여러분들이 먼저 정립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참 밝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대한민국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미국 독립선언서에는 우리의 창조주가 생명, 자유, 그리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국민된 권리로 우리에게 주셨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는 누구에게도 양도할 수 없는 권리입니다. 또한 우리의 정부는 창조주가 우리에게 부여한 이러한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서 설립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Build Up Korea 컨퍼런스를 통해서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고 국민된 사명을 깨달아 대한민국의 빛이 되고 나아가 열방의 본보기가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정용진 회장이 괜히 열공을 한 게 아닙니다. 메시지 보면요, 강렬하잖아요. 오늘 스타벅스 가셔야 됩니다. 오늘 이마트 가셔야 돼요. 전 오늘 꼭 갈 겁니다. 최근 들어서 언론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좌파들이 어디 어디에 부글대고 있습니까? 우리가 미국이랑 한대 목소리 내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 그걸요, 구구라면서 프레임질하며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이들이 두려운 게 뭘까요? 바로 우리의 연대입니다. 그리고 그 연대는 자유라는 가치를 기반으로 두고 하는 연대예요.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나라가 그 공산 세력들을 어떻게 막았죠? 자유라는 가치 아래서 동맹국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유라는 가치 아래서 칠십 년 넘게 미국이랑 한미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우린 지금까지 공산 세력을 막아왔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 노력을 이천이십오 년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Build Up Korea라는 이 행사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찰리 커크가 왔고요. 정용진 회장이 영상 메시지까지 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지금 말살하려고 하고 있고 그걸 지금 탄압하고 있는 게 누구죠? 바로 좌파 이재명 정권이고 민주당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우리가 이런 자유라는 가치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 미국, 더 나아가 다른 나라들에 있어서 극우라고 프레임질하고 그 프레임질을 언론들이 그대로 받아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알아야 되고 구조를 읽어야 되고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극좌 미치광이들이 미국의 치유를 방해하고 있다. 지금 찰리 커크의 희생 이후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겁니다. 좌파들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 극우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죠? 그냥 정치 반대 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극좌, 소위 말하는 극우는요, 뭘 해야 될까요? 폭력 행위를 행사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극좌 극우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극좌 세력이 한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심지어 총으로 겨눴어요. 누가 진짜 극우고 누가 진짜 극좌입니까? 누가 진짜 극단 세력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더더욱 연대해야 되고 우리가 결집해야 되고 그들의 프레임을 깨고 왜 우리가 자유라는 가치를 소중하게 말하는지, 이 자유라는 가치에 있어서 왜 우리가 법치를 얘기하는지, 그리고 그 자유와 법치를 지키고자 했었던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왜 우리가 함께 얘기를 하는지를 외쳐야 되는 겁니다. 왜냐? 언론들이 안 하잖아요. 연대합시다. 결집합시다. 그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역할이 아닐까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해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